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천 중동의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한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생애 최초로 집을 구입하고 신용상의 문제가 없으며 소득 증빙이 된다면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합니다. 조건에 해당된다면 전액 대출도 가능하기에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기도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한계동 11층 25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1호선 중동역이 도보 7분이고 송내 IC와도 가까워 서울 및 수도권 어디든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도보 5분 10분 이내에 초중고교가 모두 위치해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하며 뛰어난 학군과 다양한 학원이 밀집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주변에 현대백화점, 이마트, 상동시장, 순천향대병원, 부천중앙공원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꼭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해당 아파트의 3호 라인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베란다, 현관 팬트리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과 외출 시 편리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의 넉넉한 신발장과 팬트리가 있어 외출 시 사용하는 물건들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단열과 소음 차단에도 우수합니다. 거실은 카우치형 소파나 대형 TV도 충분히 배치할 수 있을 정도로 크고 넓어서 가족들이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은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효율적인 냉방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어 공기 순환이 잘 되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고려한 디귿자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넉넉한 상하부장 수납 공간과 2단으로 구성된 상부장이 있어 깔끔한 정리가 가능합니다. 브라운톤 싱크대는 주방 전체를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로 만들어줍니다. 주부들이 선호하는 동선이 편리한 구조이며 넓게 배치된 아일랜드 식탁으로 여러가지 주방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배치하기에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방 3개는 전부 성인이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널찍하게 설계되었고 각 방마다 넓은 창이 있어 채광이 뛰어나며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한여름에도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장, 파우더룸, 부부 욕실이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욕실은 2개로 주 욕실과 부부 욕실 모두 세련된 타일로 마감되어 청결함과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넓은 거울과 수납장이 있어 정리정돈이 편리하며 샤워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며 주차 차단기, 대형 엘리베이터 보안 CCTV, 공동 현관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보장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자세한 상담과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010-3911-7275입니다. 감사합니다.